가지 말아요. 가야. 네, 우리 가을이 품바님 신곡입니다. 가지 말아요. 네, 정희송 작곡가님께서 만든 노래 가지 말아요입니다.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란 말이야. 나를 두고 떠나가면 나는 어떡해. 그대 없는 세상, 그대 없는 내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하. 사랑의 그 냄새가 가슴에 박혀있어요. 제발 나를 떠나지 말아요. 그대가 원하는 대로 안으며 살아갈게요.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하나, 둘, 아하, 고, 둘. 가을이 품바님 춤 잘해야 돼. 헤이, 맞아. <laughs> 이 춤 출 때가 제일 귀여우신 것 같아요. 가을이 품바님. 아하, 둘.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란 말이야. 나를 두고 떠나가면 나는 어떡해. 그대 없는 세상, 그대 없는 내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사랑의 그 냄새가 가슴에 남아있어요. 제발 나를 떠나지 말아요. 그대가 원하는 대로 안으며 살아갈게요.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사랑의 그 냄새가 가슴에 박혀있어요.
제발 나를 떠나지 말아요. 그대가 원하는 대로 가지며 살아갈게요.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아슈 가이. 자, 얼음새꽃입니다. 이 노래. 아이고, 아이 숨차라. 목이 안 좋긴 안 좋다야. 바퀴만 내쳐줘. 겨우는 사랑은 얼음 속 살수 나만 혼자 엉기엉기 울고 있어요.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제가 너무 서둘렀나요. 당신 마음 알기 전에 내 맘 들킨 건가요? 오는 길은 망설였어도 가는 길은 너무 미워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다시 한번 사랑해줘요. 가장 먼저 피었다 가장 먼저 시들어 가슴 아픈 얼음새꽃. 아하. 지금 이 노래가 우리 가을이 품바님이라고 지금 품바 활동을 하고 계시는 가을이 품바님의 신곡입니다. 정희송 작곡가님께서 만드신 얼음새꽃이라는 노래입니다. 겨울이 차가운 얼음 속 살수 나만 혼자 엉비언주 울고 있어요. 당신 얼굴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제가 너무 서둘렀나요? 당신 마음 알기 전에 내 맘 들킨 건가요? 오는 길은 망설였어도 가는 길은 너무 쉬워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다시 한번 사랑해줘요. 가장 먼저 피었다가 가장 먼저 시들어버린 가슴 아픈 얼음새꽃, 가슴 아픈 얼음새꽃. 아시고 아이 고맙습니다. 예, 박수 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예, 우리 신청곡 해주신 우리 고마워요. 예, 여기서 한 곡 더 합시다. 아직 안 눌렀구나. 자, 가봅시다. 큐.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이 전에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시고 가을이 넘어간 말이 너무나 말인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아, 이별 다정한 건 이제 사라진 거야. 당신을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하. 네, 우리 여러분들, 네, 호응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하는 아름이 보람이가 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를 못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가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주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아, 이별하는 걸 이제는 사실인 거야. 당신이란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당신이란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슈 경예. 예, 고맙습니다. 아슈 하이. 날 사랑하신다면 아 그러시다니 하고 이 땅을 사는 먼 나갑니다. 아하, 날 사랑하신다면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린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아휴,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기다렸다 내 얼굴을 놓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나 없어요.
한국말처럼 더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아하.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가 울고 웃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내 길을 몰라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보고 진대로 죽어버리면 하나뿐이요. 한국말처럼 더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내 영원한 오라버니. 소풍 같은 인생 갑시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소풍 같은 인생 사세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우리 모두 힘내고 견뎌봅시다. 코로나 물러가라! 하이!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죠. 잊어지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못 나갈 걸 붙잡을 수 없단 걸. 소풍가리 소풍가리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에이. 아하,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아이 미련이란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고. 가든 소풍 가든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아, 미련이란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고. 가든 소풍 가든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아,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아이고 하이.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는 이거 말고 그냥 북을 줘봐. 북도 쳐야지. 그래요 그래요. 부려먹기가 미안해서. <laughs> 혼자 하던 버릇이 있다 보니까 이거 어차피 필요하지. 그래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우리 이모 집에 안 가요? 그나저나? <laughs> 아까부터 와갖고 안 가고 계시네? 아직 괜찮아요? 여유로워? 아, 너무 좋아서? 아, 그래요. 우리 한 6시에 퇴근하니까 같이 퇴근합시다 우리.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 혹시 시간 남으시면 우리 호두과자 알바 좀 할래요? <laughs> <laughs> 아, 이 호두 과자가 세상에 너무 잘 팔리다 보니까. 아, 사람이 문제야, 사람이. <laughs> 혹시 생각 있으면 얘기해줘요. <laughs> 이거 이러다가 우리 기계 하나 더 놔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남는 게 시간밖에 없어요. 알겠어요. 우리 개인적으로 연락 한번 합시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 노래로 갖다가 적어주세요. 저 못 잊을 건 정. 예, 그 노래 한번 가볼게요. 이 북소리는 빠른 것보다 느린 노래가 제격입니다. 예, 소리가 지금 북채가 좀 가벼워서 소리가 좀 안 이쁘게 나는데 그래도 이 북소리는 남자의 마음을 뜻하고 장구는 여자의 마음을 뜻한답니다. 예, 이게 소리가 좀 더 베이스가 벙벙하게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얍실해갖고 소리가 좀 이상하게 나지만은 이 북소리를 듣다 보면은 이 심장이 두근두근두근두근 합니다. 예, 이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 그 느낌이 얼마나 좋아요. 그 사랑 처음 딱 시작할 때 그 설레는 그 마음 마냥 설레설레설레설레설레 합니다. <laughs> 아무튼 잘 들어보세요. 못 잊을 건 정 가보셨다. 발음이 안 된다. 설레설레. <laughs> 발음이 안 돼. 못 잊을 건 정. <laughs> 디스코. 하이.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떠난 발길을 잊어버렸나 안에서 굴고 아, 깜짝이야. <laughs> 놀래라. 아파와서 잊어야 하나요? 아시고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그쵸. 아하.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네. 안개 속으로 그 모습 그리웠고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고 스쳐. 우후. 확실히 또 장구 소리랑 또 틀리지요. 이런다니까요. 얼마나 기분 좋습니다. 얼마나 기분 좋겠습니까? 뭐 이러냐, 나 발음이. <laughs> 발음이 이래. 얼마나 좋아요, 이런 소리가. 이 마음을 달래주는 그런 소리. 예, 여러분들의 애원을 달래주는 이런 소리. 예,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왔습니다. 저희가. 예, 이렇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우리 여기 서 계시는 저 털조끼 입은 여기 이모, 나 우리 외숙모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진짜 닮았어. 나 깜짝 놀랐어요. 우리 외숙모인 줄 알고. 우리 외숙모가 여기 안양에서 살거든. <laughs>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우리 외숙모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여기까지 북쇼였고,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저 모금함은 저희한테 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왜 앞에 뭐 팻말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주시는 것 같은데, 저거는 모금함을 왜 해놨냐면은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장애우분들, 몸에 안 좋으신 장애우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성금을 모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준비가 아직 덜 됐어요. 예, 왜냐면 팻말에는 이렇게 써가지고 장애우분들을 위한 기부 성금 뭐 이런 식으로 써놨어야 되는데 아직 제작이 안 돼가지고 저거만 놔뒀더니 저희한테 이렇게 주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것도 예, 귀중하게 저희가 안 가져가고 그분들을 위해서 도우면서 그렇게 성금으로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북을 이제 한번 더 쳤으니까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아, 역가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내 역가이를 안 챙겨갖고 큰일 났네. 그럴까? 응. 그럽시다. 아니, 그나저나 내 노래 들어보니까 어때요? 솔직히 저기 전국 노래자랑 인기상 받기는 조금 아쉽지요? 아니요? 그 인기상 받을만 해요? <laughs> 너무 냉정하시다. <laughs> 그래도 이게 가수 진짜 진짜 우리가 제가 큰 무대에서 이렇게 노래하는 가수는 아니지만, 저도 음반이 있는 여자예요. 왜냐면 제 노래가 있거든요. 뭐냐면은, 사랑하면 무얼 하나요라는 제 신곡이 있는데 아직 제 음반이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왔는데, 한 4년 동안 이 노래를 엄청 열심히 부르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음반이 나오면 좀, <clears throat> 사랑 좀 해주시라고. 그래서 그런데 제 노래 한번 들려봐 드릴까요? 제 노래. 사랑하면 무얼 하나요? 아름이, 제 노래입니다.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시고 이 노래가 좀 흥할 것 같다 하시면 노래가 딱 끝났다 그러면은 박수 함성을 막 질러주시고, 이 노래가 별 볼 일 없다 싶으면 그냥 대국밥만 땅바닥에 딱 숙이고 있으시면 돼요. 그냥 아무 반응 없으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한번 제 노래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가사도 슬픕니다. 근데 이 리듬 그리고 또 이런 게 좀 중독성이 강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따라 부르기도 쉽습니다. 가봅시다. 큐. 어이. 이게 제 노래예요. 제 노래. 아이고. 아, 이자는 가수같이 불러야 돼. 안녕하세요. 가수 아름입니다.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 하룻밤 지나고 나면 변해버린 마음인가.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 하시고 백년이고 천년이고 잊지 말자 고생해놓고 오늘은 눈물 부른다. 헤어지자 하네요. 헤어지자 하네요. 사랑이 저렇게 외면한 것이라네. 내 정말 미처 몰라서네요. 아밖에 정말 몰라서네요. 다시 일불러 일어나요.
사랑을 어이 하나요? 나 혼자 남아 어이 하나요? 아이고, 어디 1절 들어보니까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다 같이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오. 아이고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 하룻밤 지나고 나면 만남이 된 사람인가? 사랑을 하면 무엇을 하나요? 100년이고 3년이고 내장을 새겨놓고 돌아서 가버린 없다. 그 눈물도 감춰요, 이 눈물도 감춰요. 네가 보이지만 나 혼자 어떡하리. 옛 첫눈처럼 올라가는 내요. 바람새 정말 올라가네요. 이 같은 남아있는 바람은 첫사랑인 나 홀로 남아 어이 하나요? 나 홀로 남아 어이 하나요? 차려 전개. 박수 소리가 또 괜찮게 나오네.